안녕하세요. 일본어 공부하는 영어쌤입니다. 오늘은 삼 개 국어를 하면 좋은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단순히 언어를 세 개를 하면 좋아요가 아니라 삶과 직접적인 연관된 경험들까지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 공부하는 영어쌤.
이천십삼 년부터 가르쳐온 영어 강사이고 일본어를 일 년 전 정도부터 배우기 시작해서 지금 제이엘피티 엔포까지 땄어요. 이 과정에서 언어가 내 삶을 좀 바꾸는 게 있구나 라고 느낀 것들이 있는데 그 장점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은 문제 해결 능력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일본어를 공부하는데 한자를 빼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자를 공부할 때 분명히 막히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외울지 자꾸 생각하게 되고 그걸 해결해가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막히고 다시 또 해결해가고 이걸 반복하면서 사고가 유연해지고 우회로를 찾는 능력이 길러져요. 이건 단순히 언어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실생활에서도 연결이 되더라고요. 실생활에서도 내 맘대로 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결할 때도 역시나 계속 다른 것들을 생각해가면서 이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는 사람과의 연결이 넓어진다는 거예요. 영어 사용 가능자는 십사억 명이고 일본어 가능자가 백이십오만 명, 한국어 사용 가능자가 팔천만 명인 걸 고려하면 일본어든 영어든 뭔가 내가 공부하면 확실히 소통할 수 있는 범위가 늘어난다는 거는 감이 오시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번역기랑은 완전히 다른 경험이에요. 번역기를 이용한다고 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언어를 직접 배우면 그 안에 있는 문화나 맥락적인 내용들을 더 이해할 수 있게 돼요. 예를 들어 일본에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쿠도키 표현이라는 게 있어요. 단순히 네 알겠습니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상대방을 높여주는 그런 표현들이 좀 많죠. 세 번째는 언어가 바뀌면 나 자신 자체가 바뀌어요. 영어를 쓰면 좀 더 직설적인 사람이 되고 반대로 일본어 쓸 때는 뭔가 더 공손해지고 좀 더 조심스러운 성격이 되고요. 한국어는 뭐 원래 제가 알고 있는 제가 <laughs> 되겠죠. 이렇게 그 언어가 갖고 있는 뉘앙스나 그런 문화적 지식 같은 것들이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나를 발견하게 되면서 사고의 폭도 넓어지고 다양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도 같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게 창의적인 사고를 해야 되는 것 같은 사람들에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니까 영상을 이제 만들 때 한국어를 이렇게 막 쓰다가 이게 좀 막히면은 그냥 다른 언어로 한번 써보거든요. 그럼 그때 뭔가 좀 더 색다른 아이디어들이 나올 때가 꽤 많아요. 생각 자체가 달라진다는 느낌이 여기서 정말 많이 들더라고요. 할 수 있는 언어가 하나 더 있으면 머릿속에 새로운 창문이 하나 더 생기는 그런 느낌입니다. 나도 언어를 새로 배우고 싶은데 너무 어렵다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는 생각부터 일단 버려야 돼요. 제 첫 영상 보면 알겠지만 저도 히라가나를 외우는데 며칠이나 걸렸어요. 그리고 그걸 끝냈을 때도 절대 완벽하지 않았거든요. 중요한 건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능하면 즐거운 것도 좋겠죠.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쌓이다 보면 내가 어느 순간은 어? 내가 다른 언어로도 생각할 수 있네 라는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그때부터는 진짜 세상이 달라집니다. 오늘은 제가 삼 개 국어를 하면서 느낀 장점, 이런 경험담들을 얘기해봤는데요. 어떤 점들이 가장 매력적으로 떠오르시나요? 댓글로 본인의 경험이나 생각을 얘기해 주셔도 좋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